오셜록과현미 채널 오늘의 주제는요, 나이에 맞는 사람과 비교하래요. 뭔 소리냐면요, 요새 영끌 열풍이 일잖아요. 영끌해서 집 산 사람들, 젊은 사람들 많지요. 또 집을 안 샀다 그래도 마음이 좀 조급해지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주변에서 집을 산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야, 저 사람은 집이 있는데 나는 집이 없구나, 이렇게만 단순하게 비교하는 거래요. 그게 뭐가 잘못된지 오빠가 오늘 얘기해 볼게요. 나이를 삼십 먹은 사람, 사십 먹은 사람, 오십 먹은 사람, 육십 먹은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육십 먹은 사람이 자기 집을 가지고 있어요. 오십 먹은 사람도 자기 집을 가지고 있어요. 사십 먹은 사람, 삼십 먹은 사람은 집이 없어요. 그러면 삼십 대, 사십 대가 오십 대, 육십 대 집 가지고 있는 사람들 부러워서, 야, 어떻게 그래 집을 샀어? 참 부럽소. 나는 집도 없고, 야, 나 참 잘못 살았구나. 나 가난하구나. 이런 생각을 아마도 해봤을 거고 지금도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을 거래요. 이게 얼마나 잘못됐냐면요, 그 사람들이 언제 집을 샀는가를 봐야지요. 뼈 빠지게 평생을 벌어갖고 오십아홉 살에 집을 산 육십 대가 있을 수 있고요, 사십아홉 살에 집을 산 오십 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삼십 대, 사십 대, 심지어 이십 대도 자기랑 비교해가지고, 야, 저 사람은 집이 있는데 나는 집이 없구나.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빨리 빚내갖고 집 사야지. 어리석은 생각이지요. 그 사람 나이 때, 내가 오십 대 때, 내가 육십 대 때 그 사람처럼 집을 사면 되지요. 그게 공평한 거래요. 내가 그 사람을 따라가는 거고 내가 그 사람한테 뒤처지지 않는 거래요. 그런데 오십 대, 육십 대에 집을 산 사람들하고 겨우 이십 대, 삼십 대가 비교를 해가지고, 야, 나 너무 늦었다. 큰일 났다. 이런 조바심을 받는 사람들이 지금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영끌을 해서 집을 사고 이런 얘기들이 들리지요. 그러지 말아요. 그러면 내가 불행해져요. 그리고 내 삶이 행복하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본 사람들은요, 절대 조바심을 내지 말고 주변에 누군가와 비교를 할 때에는 내가 그 나이에 그 사람과 같은 부를 축적할 수 있는가, 같은 지위에 올라갈 수 있는가, 이걸 비교하면 돼요. 알았지요? 이십 대 평사원들, 사십 대, 오십 대 부장들을 바라보면서 나는 왜 부장이 아니고 평사원일까? 이런 생각하는 사람이 없지요? 없을 거예요, 분명히. 다들 머릿속에는 내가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 내가 차장, 부장, 또 임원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그것처럼 부도 똑같이 그 나이, 그 동급과 비교를 하면 내 삶이 지금보다 훨씬 풍요질, 풍요로워지고 행복해질 거래요.